네, 저희 인사드리겠습니다. 둘, 셋, Play up! 안녕하세요, TNX입니다.
시그니처 포즈 혹시 한번, 예, 좋습니다. 시그니처로 한번 출발해 볼게요. 좋습니다. 아, 드디어 TNX가 두 번째 미니 앨범으로 돌아왔습니다. 자, 네. 하트 포즈로도 또, 네. 오늘 함께 해주신 기자님들 또 영상 기자님 포함하여 정말 많이들 함께 해주고 계십니다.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왼편도 한번 봐주시겠어요? 왼편 보고도 시그니처 포즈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이것이 바로 TNX다. 아, 한층 더 성장한 음악 색깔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정말 많은 준비를 했습니다. 네, 아, 우리 팬 여러분들도 정말 많이 기다리셨을 텐데요. 드디어 오늘 그날이 왔습니다. 네, 아, 귀여워요. 자, 하나, 둘, 셋. 네, 아, 귀여운 하트 포즈. 우리 TNX, 아, 정말 사랑스럽게 그지없습니다. TNX의 리더 최태훈입니다. 자, 리더이자 보컬이고요. 퍼포먼스까지 담당하고 있는 멤버입니다. 아우, 좋아요. 야, 이 하트가 약간 쭉 뻗어나오는 게 3D로 나한테 딱 오는 느낌. 아우, 좋아요. 멋진 우리 태훈 씨, 이것이 바로 리더의 품격이다. 뜬 별명은요, 또 반전입니다. Sweet boy라고 해요. 오, 오늘도 사실 이 차분한 분위기가 물씬 뿜어져 나오는데 그 와중에 또 이렇게 하트 포즈를 또 뿜어주니까 sweet boy 면모가 나오네요. 예, 아, 우리 현수, 예, 아, 정말, 아, 오늘 왜 이렇게 귀여운 거예요? 네, 아, 사랑스럽네요 또. 우리 휘 씨는 데뷔 앨범부터 프로듀싱을 담당하고 있기도 했죠. 네, 왼쪽부터 한번, 네, 또 보여주시고요. 자, 이번 앨범에서도 역시 자작곡은 물론이고요. 총 5곡의 수록곡에 또 참여를 했다고 합니다. 네, 아, 너무 멋져요. 정말 뮤지션 냄새가 폴폴 납니다. 막내지만 형들을 사로잡는 매력으로 팀 내 실세, 이 보스 베이비라고 불리고 있죠. 네. 아, 아주 장난꾸러기에다가 짓궂어요. 우리 형들이 아주 손바닥 안에 있어요, 사실. 왼쪽도 한번 바라봐 주시겠어요? 네. 장난기가 유독 많다는 우리 성준 씨. 예, 뭐.